지금 코스피가 사천칠백 정도까지 가서 굉장히 오른 상태라고 알고 있는데 이때 투자를 시작해도 괜찮을지.
저는 그냥 눈 딱 감고 적립합니다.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제일 먼저 시작할 때 출발선이 부모님이 물려주신 일억 이렇게 시작하는 사람이랑 삼십만 원 적립하는 사람이랑 하늘과 땅 차이의 수익의 차이가 나겠지. 근데 그걸 제외하고 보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어떤 전략을 쓰느냐, 어떤 투자 방법을 하느냐. 두 번째 방법이 뭐냐 하면, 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 오늘 새로운 아나운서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본인 인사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막 사회초년생이 된 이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희양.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야기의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네, 일단 저는 이제 막 투자에 관심을 갖게 된 사람으로서 여러 가지 질문들이 생겨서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예, 잘 찾아오셨어요. 어떤 부분들이 그렇게 이제 궁금하신가요?
제가 제일 먼저 궁금한 거는 시드머니와 관련해서 여쭙고 싶습니다. 일단 제가 월급을 조금밖에 받지 못하다 보니까 한 달에 한 십만 원 정도밖에 투자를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익률이 백 퍼센트 나도 이십만 원밖에 못 받는데 이게 천만 원일 때 시작해야 더 의미 있는 것은 아닌지 궁금합니다.
아, 이런 고민들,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또 사실 이제 최저임금, 최저시급 정도를 받으시는 입장이실 텐데 그래도 저축을 하겠다라는 의지가 있다라는 건 좋은 일이고요. 아, 그런데 이제 제 의견을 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월 십만 원 아니다 만 원이라 하더라도 투자는 항상 시작해야 한다. 아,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왜 그러냐 하면 돈이 모일 때까지 그걸 난 그냥 현금으로 놔두겠다 라고 하면 두 가지 리스크가 있어요. 첫 번째 리스크가 있는 건 뭘까 생각해 보면 인플레죠. 사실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 각국이 돈을 요새 너무 많이 풀고 있어요. 돈을 푸는 이유는 다양하죠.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돈을 너무 많이 풀었다 보니까 그걸로 인한 관성? 그러니까 옛날에도 많이 풀었으니 지금 줄이는 게 되게 부담스러운 선택이 된 거. 이런 것도 있을 거고, 또 다른 편으로 보면 파퓰리즘이라고 해가지고 자기 선거 또는 자기 통치하는 기간 중에만 잘 나가면 되고 그 뒤에 세상이 어떻게 되든 말든 나 몰라라 하는, 사실 그런 사람들이 지금 세계의 정치가들 중에 상당수를 차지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무작정 재정정책의 버튼을 눌러버리는, 아무튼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서 인플레가 계속 벌어지는데 우리나라 예금금리 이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사실 거기 넣어봐야 실질금리 기준으로 해서 보면 거의 마이너스이거나 의미가 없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요. 이제 두 번째가 더 큰 문제인데, 일 년 동안 열심히 모아서 우리 백이십만 원 모으잖아요. 그러면 친구가 옆에서 그렇게, 야, 우리 연말에 일 년 동안 고생했는데 일본 여행이나 갔다 올까? 아, 이 한마디로 이제 끝난다는 거죠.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종잣돈 모으는 게 왜 어렵냐 하면 인플레도 인플레지만 사실은 돈을 모으면 모을수록 더 가치 있는 소비를 하기가 <laughs> 쉬워져요.
저는 소비의 패턴을 두 가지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는 물적 소비, 뭐 지르는 거죠, 그죠? 어, 제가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새로 나온 헤드폰이 좋은 게 나왔다, 젠하이저에서 뭐가 나왔대, 그러면 일단 그 처음 샵에 뛰어가고 싶은 마음을 억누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지르고 본다는 거죠. 그거가 굉장히 우리 소비의 무서운 것. 그런 게 이제 물적 소비, 남한테 보여주는 거, 이런 거가 중요하죠. 요새는 인스타 소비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나 경치 좋은데, 뭐 서울은 비바람 불고 춥다는데 나 이렇게 따뜻한 데서 수영복 입고 차 한잔 마시거나 시원한 음료수 마시는 거 보여주는 것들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아무튼 이제 이런 식의 소비들을 하면 너무너무 기쁘긴 한데 이제 돈을 모은다라는 목표는 사라져버리니까 결국 저는 어떤 식으로든 시스템을 짜서 빨리 투자를 해서 투자의 성과들을 올리는 게 중요하지, 그 당장 이거 십만 원 투자해봐야 그게 어디다 붙이냐라는 그런 생각, 그런 마구니들을 빨리 몰아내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래서 방금 이야기했던 것을 비유를 해서 우리가 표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녹색 선은 뭐냐면 십 년간 매월 삼십만 원씩 모으면 일 년에 삼백육십, 그리고 십 년에 걸쳐서 종잣돈 삼천육백만 원을 모은 다음에 투자 사분법을 시작하는 거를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월 오십만 원씩 적립했다고 가정을 하자는 거죠. 그게 이제 녹색 선. 그리고 주황색 선은 뭐냐 하면, 아이, 묻지도 따지지 말고 처음부터 그냥 시작해. 그래서 매월 삼십만 원을 적립해서 사분법으로 꾸준히 운용을 합니다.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오십만 원 적립하는 거랑 삼십만 원 적립하는 거의 차이가 나야 되니까 적어도 이천십 년으로 백테스트를 시작했던 요 시점부터는 이게 급격히 이걸 따라잡아야 되는데 잘 따라잡지를 못해요.
음, 그러네요.
왜 그러냐 하면 이 주황색 선으로 돼 있는 분은 한 해 한 해 이익도 나고 손실도 나고 했지만 그 손실과 이익을 반복해 가면서 꾸준히 적립 투자를 해온 결과 이런 성과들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 맨날 하는 이야기가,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종잣돈. 제일 먼저 시작할 때 출발선이 부모님이 물려주신 일억 이렇게 시작하는 사람이랑 삼십만 원 적립하는 사람이랑 하늘과 땅 차이의 수익의 차이가 나겠지.
네.
근데 그걸 제외하고 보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어떤 전략을 쓰느냐, 어떤 투자 방법을 하느냐. 두 번째 방법이 뭐냐 하면 얼마나 길게 하느냐. 사실 그래서 이 그림이 보여주는 바는 돈이 없더라도 초장에 열심히 돈을 굴렸던 사람이 저축만 한 사람보다 점점 점점 자신의 성과를 벌려나가는 과정들을 묘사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그런 차트가 아닌가 생각해요.
네, 그러네요. 처음에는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 보여도 뒤로 갈수록 격차가 커지니까.
특히 여기 이천십 년부터는 두 번째 사람이 오십만 원씩 돈을 더 넣는데도 못 쫓아가죠.
네.
그 뒤로 십육 년에 걸쳐서 계속 쫓아가도 못 쫓아가더라. 이런 것들을 보면 투자라는 게 빨리 시작하는 게 승자다. 그리고 빨리 시작할 때 은행 예금 넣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지만 제 생각에는 투자 사분법 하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고요. 그러면 이제 투자 사분법이 뭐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간단하게 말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수익을 제공해주는 <laughs> 전략입니다. 어, 투자 사분법이라는 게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가 한국 주식, 두 번째가 미국 주식, 세 번째가 미국 국채, 마지막 네 번째가 금. 아, 이렇게 투자를 하게 되는 전략을 투자 사분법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한국 채권까지 더하면 투자 오분법. 뭐 변형은 가능한데 일단 이렇게 사분법을 했다라는 건 한 자산당 이십오 퍼센트씩 투자를 하니까 간단하죠. 그래서 우리 삼십만 원 투자하지 말고 사십만 원 투자해요. <laughs> 십만 원씩 하면 되잖아.
네.
<laughs> 그래서 이 차트에서 보는 것처럼 손실이 없는 건 아니에요. 어, 이천 년 정보통신 거품이 붕괴될 때 손실, 또 이천이 년에 지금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엔론이라는 어마어마한 에너지 기업이 있었는데 그 엔론의 회계 조작 사건이 터지면서 파산하는 끔찍한 일이 있어서 손실. 이천사 년에는 중국 정부 후진타오 정부가 있었는데 그때 강력한 긴축 정책을 발표하면서 손실. 이천십삼 년에는 글로벌 금융위기가 이천팔 년에 있을 때는 잘 버텼는데 이천십삼 년 이제 미국의 중앙은행 총재님께서 야 얘들아 이제 나 그동안 많이 참았으니까 이제 금리 인상할래 막 이러면서부터 시장이 한번 흔들린 거. 그리고 이천십팔 년은 트럼프 일기, 이 양반이 그 중국의 관세 전쟁 하는 바람에 시장이 박살났고요. 이천이십이 년은 이제 여러 가지 일이 있었죠. 우크라이나 전쟁. 그러니까 이런저런 일들을 내면서 이십육 년이라는 이 긴 시간 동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만 손실을 보고 그 손실도 최악의 경우에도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에서 막아주는 어, 이런 정도의 탁월한 성과를 올려주는 전략이다 보니까 연환산, 뭐 복리수익률 이런 걸 계산해 보면 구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오.
그러니 비용이 좀 들 수는 있겠지만 이런 괜찮은 전략들을 꾸준히만 투자할 수 있다라면 십 년에 한 번 오는 이런 대박장에 수익을 크게 낼 수도 있고 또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시기가 꽤 자주 있어요. 이천삼 년, 이천칠 년, 이천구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그러니까 상당히 수익이 짭짤해요. 아, 이런 저렴한 표현을 쓰면 안 되는데 아무튼 간에 수익도 잘 나는 데다가 위험은 잘 관리되는 편이니까 오 년에 한 번, 육 년에 한 번 정도만 손실을 기록하고 나머지는 이익을 내면서 저 이익금들의 수익도 좋으니까 투자를 한다 그러면 투자 사분법 같은 이런 전략들을 활용해 가지고 한번 운용해 보면 어떨까? 너무 적은 돈인데 나 인턴 한다고 지금 벌어들인 돈 얼마 안 되는데 아 이거 뭐 모아봐야 뭔 소용 있어, 이런 생각보다는 그래도 이 돈을 가지고 이만 오천 원씩이라도 나눠 가지고 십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한번 시작해 보시면 점점 점점 이게 돈이 굴러가기 시작하고 돈을 버는 걸 보면 해지하기가 아까워지거든요.
네.
자신의 포트폴리오 전략을 부수고 이걸 다 털어서 어디 놀러 간다는 게 너무 아깝게 여겨지기 때문에 진정한 돈의 가치를 알게 되는 그런 구간에 진입하지 않을까라고 아, 마지막에는 교수님 모드가 돼서 설명하고 말았네. 아, 여러분 아무튼 우리 주희 양이 인턴 생활하면서 힘들게 번 돈을 어떻게 운용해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을 했다는 자체가 벌써 앞서 나가시는 거고요. 그리고 부모님한테 많은 돈을 받아서 시작하는 분을 이길 방법은 없지만 적어도 그냥 넉넉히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노력을 하다 보면 큰 부자까지는 안 돼도 작은 부자는 되지 않나. 아까 금액 보니까 어, 금융자산 이십육 년 그렇게 소액으로 투자를 했는데도 그때 보니까 오억 정도 되는 돈을 만들잖아요.
네.
그래서 금융자산 오억이면 사실 우리나라에서 상위 십 퍼센트 안쪽이거든요. 굉장히 큰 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돈들을 우습게 이야기하는 사람들하고는 친하게 안 지내면 되는 거니까, 주변에 검소하고 열심히 모으고 악착같이 공부하는 사람들하고 친하면 되는 거지. 허랑방탕한 애들하고 안 놀면 돼요. 주희형 뭐 궁금한 거 더 없어요?
저 추가로 궁금한 점은 지금 코스피가 사천칠백 정도까지 가서 굉장히 오른 상태라고 알고 있는데 이때 투자를 시작해도 괜찮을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떨어지는 걸 보고 해야 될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그냥 눈 딱 감고 적립합니다.
아,
왜 이게 젊은 분들한테 이렇게 눈 딱 감고 해라라는 이야기를 하냐면, 어차피 주희양의 투자 원금은 매우 소박하기 때문에 어, 여기 뭐 손실 좀 난다고 해서 그게 우리 인생이랑 별로 상관이 없거든요.
음.
어차피 매월 우리가 십만 원이 됐던 삼십만 원이 됐던 아니면 아까 다른 사례에서 오십만 원이 됐던 돈을 열심히 저축해 나가면서 그걸 우리가 적립 투자해서 나갈 거라는 걸 알고 있는데, 오히려 지금 투자하자마자 손실 나면 더 싼 값에 좋은 자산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장기간 놓고 본다면 꾸준히 우상향하니까.
네.
이런 점들을 염두에 두신다면 투자 타이밍을 너무 섬세하게 가지려는 생각들은 안 하시는 게 좋다. 그거는 돈을 좀 모은 다음에 생각해야 될 문제지, 지금 열심히 불을 태워야 되는데 이번 달은 쉬고 다음 달은 하고 이러다가 보면 점점 게을러지는, 또는 인내심이라는 아주 소중한 자원을 고갈시켜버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투자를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여기까지 주희양하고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많은 비슷한 고민들을 하세요. 뭔 돈이 없는데 이게 투자가 되겠어? 이제 이러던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사실 설득력이 좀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소액으로도 시장 전체에 투자를 할 수 있는 좋은 상품, 바로 상장지수 펀드라는 이티에프라는 좋은 상품이 나왔기 때문에 소액으로도 얼마든지 분산 투자가 가능하고 또 좋은 전략들을 활용할 수 있게 됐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주희양도 궁금한 점 좀 풀렸나 모르겠어요.
네, 엄청 많이 해결됐습니다.
아, 예, 그러게요. 이렇게 밝은 얼굴로 방송을 마칠 수 있게 돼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